혹시 반지를 이쁘다는 이유로 아무 생각 없이 끼고 계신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반지의 종류, 반지를 어느 손가락에 끼는지에 따라 우리의 재물운과 건강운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경제는 어려워지고 물가는 오르며 점점 살기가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스스로 우리의 운을 높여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반지를 가지고 우리의 운을 높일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의 운을 달아나게 하는 반지의 종류를 알아야겠죠. 운을 달아나게 하는 반지의 종류 3가지와 운을 높이는 반지의 종류 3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더해 손가락별로 어디에 반지를 착용해야 재물운을 불러올 수 있는지까지 반지에 대한 모든 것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반지로 액운은 막고 길운만 불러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리는 왜 반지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알아야 할까요? 바로 수상학이 풍수와 명리에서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수상학은 손금이나 손의 모양을 통해 우리의 건강, 운명을 예측합니다. 그리고 이런 수상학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풍수 재료가 바로 반지입니다. 어떤 손가락에 어떤 반지를 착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운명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럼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반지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보석이 과하게 큰 반지입니다. 수상학에서 손가락은 각기 다른 운을 지니고 있으며 이 기운이 잘 흐를 때 긍정적인 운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과하게 큰 보석 반지는 손가락의 기운 순환을 방해하고 손가락의 기운 자체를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손가락의 각기 다른 기운이 서로 충돌하거나 불균형을 초래하여 전반적인 기운의 흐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어느 정도가 과하게 큰 보석 반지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가장 편한 방법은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보다 반지가 먼저 눈에 들어오면 과한 보석 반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도 애매하실 때는 보석의 크기가 손가락 너비의 3분의 1 이상이면 과한 보석 반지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나쁜 영향을 주는 반지의 종류 두 번째, 날카롭게 날이 서 있거나 날카롭게 느껴지는 반지입니다. 수상학적인 관점에서 날카로운 반지는 살의 기운을 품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 살의 기운은 반지를 낀 사람의 기운을 날카롭게 만듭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협력보다는 경쟁과 충돌을 초래하게 만듭니다. 또한 날카로운 반지는 기운의 흐름을 끊어버린 작용을 하여 개인의 운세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낀 반지를 보셨을 때 날카로움이 느껴진다면 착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쁜 영향을 주는 반지 세 번째, 너무 많은 개수의 반지입니다. 너무 많은 반지는 과도한 화려함과 욕심을 상징합니다. 풍수지리학에서 이런 과도함은 액운을 끌어들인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 과도한 장식품이나 가구를 두면 기운의 흐름이 막혀 집안의 기운이 불균형해지는 것처럼 손가락에 과도한 반지를 착용하면 손의 기운이 막히고 외부의 액운이 손을 통해 몸으로 들어옵니다. 또한 개인의 사주에는 오행의 기운이 조화롭게 분포되어야 좋은 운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손가락에 과도한 반지를 착용하면 손의 자연스러운 균형이 깨지면서 오행의 기운이 왜곡됩니다. 이는 개인의 재물운, 건강운, 대인관계운 등 다양한 운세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손을 합쳐서 반지는 딱 두 개까지만 착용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럼 어느 손가락에 반지를 껴야 할지 궁금하시죠? 제가 각 손가락별로 어디에 반지를 끼면 좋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엄지입니다. 혹시 회사에서 팀장으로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시다면 오른손 엄지에 반지를 끼셔야 합니다. 오른손 엄지는 자신감과 의지, 리더십을 상징하기 때문에 더 강한 권력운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에 반지를 끼셔야 합니다. 다음은 왼손 엄지입니다. 현재 이직이나 진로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왼손 엄지에 반지를 끼셔야 합니다. 왼손 엄지는 자아성찰과 자기 이해를 상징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을 변화시켜야 하시는 분들은 왼손 엄지에 반지를 끼신다면 발전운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오른손 검지입니다. 오른손 검지는 야망과 목표, 실행력을 상징합니다. 만약 신제품 출시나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이곳에 반지를 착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실행력과 결단력을 강화하여 성공운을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왼손 검지입니다. 이 손가락은 개인의 자아실현과 정신적인 성장을 상징합니다. 요즘 마음이 너무 힘들거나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은 왼손 검지에 반지를 착용하시면 영적 운이 상승하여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른손 중지입니다. 가족을 부양하거나 직장, 사업에서 책임질 사람이 많다면 이곳에 반지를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손 중지는 균형과 책임을 의미하며 이곳에 반지를 착용하면 안정운이 높아져서 삶의 균형과 안정운이 높아집니다. 다음은 왼손 중지입니다. 왼손 중지는 건강과 장수, 자기 치유를 상징합니다. 요즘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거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곳에 반지를 착용해주세요. 건강운, 장수운이 상승하여 건강이 회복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오른손 약지입니다. 혹시 자녀분들 중 좋은 짝을 못 찾았거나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이라면 이곳에 반지를 껴야 합니다. 왼손 약지는 결혼과 헌신, 안정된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곳에 반지를 끼면 연애운, 매력운이 올라가게 되니 사랑을 찾으시는 분이라면 이곳에 반지를 끼세요. 다음은 왼손 약지입니다. 미술, 음악 등 예술계 쪽에 종사하신 분들은 이곳에 반지를 끼셔야 합니다. 오른손 약지는 창의성과 예술적 감각을 상징하는데 이곳에 반지를 끼시면 예술운이 증가하여 감각과 창의성이 올라갑니다. 다음은 오른손 새끼손가락입니다. 이곳은 소통과 인간관계 교류를 상징합니다. 오른손 새끼손가락에 반지를 끼면 대인관계운, 소통운이 상승합니다. 세일 전문가, 의사, 사업가 등 사람을 많이 상대하시거나 인간관계에 고민이 많다면 여기에 반지를 끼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왼손 새끼손가락입니다. 심리상담사나 디자이너, 작가, 요리사와 같이 섬세함이 필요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이곳에 반지를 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왼손 새끼손가락은 섬세함과 직감, 교감 능력을 상징합니다. 이곳에 반지를 끼게 되면 교감운이 상승하여 업무 처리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어떤 손가락에 반지를 끼면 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이 상황에 맞게 올바른 손가락에 반지를 끼신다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운을 불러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떤 반지를 끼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액운은 막고 기운만 불러들이는 반지 첫 번째, 금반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겠죠? 명리학에서 금은 오행 중 하나로 간주하며 이는 재물과 권위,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사주팔자에서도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일반적으로 재물운과 권위운이 강하며 결단력과 실행력이 뛰어나다고 평가합니다. 그러니 금반지를 착용하면 이러한 금의 기운을 강화하여 재물운과 권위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현재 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이라면 금으로 된 얇은 실반지라도 꼭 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끼면 좋은 반지 두 번째, 진주반지입니다. 진주는 풍수적으로 순수함과 성실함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진주반지를 착용하면 사람들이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는 곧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어 계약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현재 부동산을 매매하시려는 분이나 중요한 계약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진주 반지를 끼세요. 그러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을 하면서 계약이나 협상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에도 진주 반지를 착용하시면 계약과 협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미리 진주 반지를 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자수정 반지입니다. 혹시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반드시 자수정 반지를 끼셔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수정은 음양오행의 균형을 맞춰주는 대표적인 보석입니다. 공간과 사람의 부정적인 기운을 흡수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증대하여 기운이 맑아지고 건강과 관련된 모든 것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자수정 반지를 착용하면 무너진 오행의 균형을 맞춤으로써 건강운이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모르고 있던 반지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풍수 상담과 자문을 다니면서 느끼는 것이 명리와 풍수에 대한 정보의 불균형이 너무 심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재벌집과 부잣집은 그들끼리 이런 정보를 공유하지만 일반적인 가정집을 찾아뵙게 되면 이런 정보에 대해 너무 무지한 것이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우린 이런 명리학과 풍수지리의 지혜를 통해 인생의 고난을 이겨내고 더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본인 가정의 명리나 집안 내의 풍수에 대한 궁금증이나 고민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별다른 복채 없이 답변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소망을 적어주세요. 제가 함께 기원하고 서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밝은 대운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길 바라겠습니다.